오늘은 9월 27일입니다. 사과가 붉어지기 시작했고요. 멋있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과원을 한 며칠 이렇게 못 보고 왔더니 새가 파먹고 막 이런 게 너무 많더라고요. 병도 좀 들어있고, 그래서 빨리 밀고 반사 필름을 깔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제 제가 들은 사과 교육에서는 반사 필름은 이런 날씨에는 한 2주 정도면 충분하다고 얘기해 주셔서 저희는 한 10월 중순쯤에 반사 필름을 깔고 11월 초에 출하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여기는 이렇게 풀을 다 밀어서 깨끗한데요. 위쪽은 이제 이렇게 풀이 많아요. 그래서 얼렁얼렁 정리하고 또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막간을 이용해 보시면 병든 게 중간중간에 살짝 보이고요. 그 다음에 더 안타까운 게 새 피해가 저희가 이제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어디 갔냐 이렇게 올라오면서 많이 봤는데 그냥 다 파먹었습니다. 그냥 상단 쪽에 어디 있지? 없네. 저런 식으로 지금 파먹은 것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있고 또 막 여기도 많았는데 막 저런 식으로 잘 익었는데 막 저렇게 파먹었어요. 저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어휴, 이런 식으로 저기 있다. 야, 이 새끼들 이거 튀어가지고 다 얘네 주고 있네. 제가 어제 교육 가서 재미난 걸 알아왔는데, 이제 낙과를 방지제를 치잖아요. 근데 사실 그 방지제 전에 낙과는 이유가 따로 있었습니다. 고온기 때 수분 조절을 잘 못하면 이제 사과 그 꼭지 부분이 이게 반 정도가 좀 말라 있대요. 정상과가 잘 큰 사과는 뚝 띄면 여기가 파래가지고 싱싱하게 다 살아있는데, 이제 낙과가 많이 되는 밭에 사과를 딱 띄면 그 떨어진 부분에 이미 끊어져서 표면이 죽어 있듯이 이렇게 한 절반 정도가 이렇게 말라있는 사과들이 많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사과들은 조금만 건드려도 툭툭 떨어진다라고 합니다. 아직까지 제가 그거를 경험해봤는지 안 했는지는 못 봐가지고 이제 떨어진 거 보면은 이제 한번 해보려고요. 저희는 병해충을 그렇게 잡았는데 그렇게 있습니다. 이거 따는 거는 뭐 하루 이틀이면 다 따니까 재빠르게 해서 한 번 더 싹 수거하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과가 마지막에 몇 개가 남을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일 좀 해보고 다시 추가로 촬영하겠습니다. 요런 맛입니다. 이렇게 제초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날을 새 걸로 바꿨어요. 안 친 곳은 차이가 엄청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싹 밀었고요. 사과 안쪽 이 벽도 싹 쳤습니다. 여기가 지금 조금 덜 이쁜데 이 위에서 이렇게 저 아래쪽처럼 이렇게 치면 이제 깔끔해질 거예요. 짠! 이렇게 다시 정리가 됐습니다.
네, 깎은 것과 안 깎은 것 차이가 엄청나죠. 추가로 지금 요 나무가 원래는 좀 비실비실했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나뭇잎이 거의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다 죽어가는 것 같아서 아, 이거 이러면 안 될 것 같아 갖고 일단은 이렇게 열매를 다 떨궜고요. 측지도 아마 최대한 단축으로 해서 밀식 같은 느낌으로 짧게 짧게 측지를 다 베낼 겁니다. 예, 그렇게 만들어 놓고 살지 안 살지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요 나무가 작년에 너무 심각해서 제가 그렇게 만들어 놨고요. 요거는 너무 가망성이 없죠. 예, 이런 식으로. 예, 요쪽은 지금 보시면은 제가 물길을 파놓지 않은 땅입니다. 그런 땅들은 지금 나무가 이렇게 정상적이지가 않아요. 지금 여기는 저기까지 파놨고 위도 다 파놨습니다. 근데 이게 재작년에 한번 스펠을 받았던 나무들이라 상태가 너무 좋지가 않습니다. 한 15일? 한 10월 중순부터는 이렇게 낙과된 사과들은 주변에 이렇게 전 나눠주거든요. 지인들도 그냥 이렇게 좀 먹어보라고 이렇게 던져주는데 괜찮다고 합니다. 일단은 이 사과가 이제 이렇게 붉어지니까 점점 이뻐질 것 같습니다. 제초가 이렇게 만료되었습니다. 여기는 지금 제초기 배터리가 다 떨어져서 내일 아침에 서둘러서 하고 바로 약을 칠 계획입니다. 이렇게 오늘 하루 종일 제초를 완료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다 됐고요. 못한 부분은 내일 마저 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아까 오전에 했던 거고요. 사과를 결국은 그냥 다 뛰어내렸습니다. 진짜 몇 개만 딱 먹고 나무가 살지 죽을지 모르겠어요. 아마 거의 죽을 것 같긴 한데 끝에 이렇게 살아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해가 지고 있고요. 잘해야 되는데, 네, 이렇게 많습니다.